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0장 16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275쪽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그리스도교가 식인 종교라고 오해를 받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초기 그리스도교 시대죠. 그 오해는 성찬식 때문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 먹으라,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 마시라고 하는 말을 듣고서 실제로 사람의 살과 피를 받아 먹고 마시는 줄 오해한 거죠. 물론 오해한 것이지만 그 기독교에 대한 성찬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또 비판적으로 부정적으로 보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먹는 성찬식을 거행합니다. 여러분은 이 성찬 예식이 식인 예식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러나 성찬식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알고 계십니까? 또 어떤 자세로 참여하고 있습니까? 본문 16절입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고 말씀합니다. 바울은 주의 성찬의 성격을 그리스도의 인격과의 교제의 관점에서 설명합니다. 즉, 그의 몸과 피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참여한다는 이 단어의 원어는 코이노니아입니다. 함께 나누다, 참여하다, 교제하다, 친교하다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교제는 서로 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을 통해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리스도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면서 자칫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만 초점을 맞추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살이 찢기시고 피 흘려 죽으셨지만 죽으시고 끝난 것이 아닙니다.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죽은 영웅이 아닙니다. 성찬 예식은 죽은 영웅을 기리는 그런 예식이 아닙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죽지 않으셨고 세상을 떠나지도 않으셨고 기억 저 건너편에만 계신 분도 아닙니다. 다시 살아나셨으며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십니다.
영성신학자 헨리 나우엔은 성찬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찬은 신앙의 삶의 중심에 있습니다. 성찬을 통해 주님은 음식과 음료로 우리에게 오시고 우리를 진정 새로운 존재로 변화시킵니다. 예수에 대한 여러 개념과 이야기에 영감을 받는 것도 귀하지만 그리스도의 생명은 직접적으로는 성찬으로, 간접적으로는 다른 모든 성례에 의해 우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성례적 삶을 통해 살아있는 그리스도가 되고 성례적 삶 안에서 우리 안에 있는 옛사람에 대해 진정으로 죽고 그리스도가 우리 존재의 중심이 되십니다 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찬을 통해 우리를 위해 살과 피를 아낌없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십자가 은혜를 베푸셨는지를 깨닫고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리스도인은 십자가의 은혜를 쉽게 잊고 삽니다. 기억상실증에 걸린 사람처럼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십자가 보혈의 공로를 잊고 살 때가 많습니다. 만약 우리가 그 십자가 보혈의 은혜를 머릿속으로만 기억을 하고 머릿속에만 있고 입술로 고백하지 않고 그리고 십자가 복음을 말하지 않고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구하지 않는다면, 사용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영적인 능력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성찬을 제정하시면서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기념하라, 기념하다라는 단어의 원어의 뜻은 기억하다, 생각해내다, 그리고 일깨워주다는 뜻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성찬에 참여하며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의 삶의 가치와 기준을 바꿔주신 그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영원한 소망을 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새기고 감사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베푸신 사랑, 그리고 가르침, 그리고 행하신 이적들을 기억하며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해야 합니다. 그리고 너희 중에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섬김을 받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생명을 잃고자 하는 자는 얻을 것이요 얻고자 하는 자는 잃게 된다고 하신 그 말씀, 그 말씀하신 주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우리들에게 생명을 내어주심으로 친히 본을 보여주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찬을 통해 우리는 그리스도와 교제하며 우리 자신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찬에 참여하며 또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으며 우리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누구인지를 알고 인정해야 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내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희생으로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희망이 없었고 소망이 없었고 하나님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스스로 범한 죄를 어떻게 할 수 있는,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나 방법도 가지고 있지 못할 뿐만 아니라 선을 행하기보다 악을 더 행하기를 잘했던 사람들입니다. 겉모양은 번지르르하고 깨끗해 보여도 속은 더럽고 추악하기 그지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빛보다는 어둠을 더 좋아하고 의로움보다는 불의를 더 잘 행하고 진실을 말하기보다는 거짓을 더 쉽게 말했습니다. 감사하기보다는 불평, 불만, 원망을 더 잘했습니다. 그리고 믿음보다는 불신과 의심이 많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야말로 구제불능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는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를 말합니까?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 혹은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이라는 뜻의 칭호입니다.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따르고 그리스도의 삶을 본받으려 하고 그리스도의 형상을 회복하고자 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성찬에 참여하며 그리스도와 연합한 사람다운 삶을 살겠다는 고백과 다짐이 있어야 합니다. 본문 17절입니다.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우리가 떡을 떼어 먹는 것도 그리스도의 몸, 즉 그리스도의 참 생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많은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은 곧 떡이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조각조각으로 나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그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하고 우리는 지켜야 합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형제자매 여러분, 대림절 첫째 주일입니다. 성찬에 참여하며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기억하십시오. 주님이 가르치시고 그리고 보여주신 삶을 기억하십시오. 주님께서 베푸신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형제 자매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으로 죄와 죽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소망이 없었던, 하나님이 없었던 저희들입니다. 구제불능에 처해진 저희들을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이 되어 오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 위에서 대속적인 죽음을 죽으시며 우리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께서 보여주신 본을 따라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을 따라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